남는 시간이 있길래, 어, 양지열 변호사님이 나오셨습니다.
어, 아니, 시간도 없는데 중간에 씨엠을 왜 틀고 그래요, 음악은. <laughs> 빨리 하시죠. 안녕하세요, 양지열입니다.
자, 오늘은 오 분 삼십 초 정도 드리겠습니다.
네, 십 초 지나갔어요, 빨리. 예.
자, 어, 장시호 씨, 검찰 구형량보다 높은 형을 받았다.
예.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많이들 깜짝 놀랐는데요. 저도 사실은 놀랐고, 어떻게 보면 좀 방심했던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 누가 방심한 겁니까, 지금?
그럼 저도 그랬고, 뭐, 언론에서 나오는 보도만 보다 보니까,
검찰 쪽에서도 그런 것 같고, 장시호 씨가 특히,
예, 검찰에서도 그랬고, 장시호 씨는 어제 기자회견 준비를 하고 사실은 갔었죠. 뭐 복장이나 뭐 머리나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온 뒤에 소회 같은 걸 밝힐 준비를 했었던 것으로 보여요, 실제로.
그러니까요. 여러 가지로. 근데 바로 법, 법정 구속이라는 건 법정에 들어갔다가 거기서 나오지 못하고, 예.
구속이 됐죠. 그냥 바로 이제 피고인석 뒤에 작은 문이 있거든요.
예, 거기서 수갑 차고 가버리는 거군요.
대기실로. 거기서 바로 구치소로, 이제 서울구치소로 이송이 됐는데, 그 얘기는 제가 왜 방심이라는 표현을 쓰냐면, 다들 국정농단과 관련해서 장시호 씨가 했던 역할 쪽에만 좀 초점을 많이 맞췄던 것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어떤 진술을 했었고, 특검에서 수사를 할 때, 또 법원에서 재판으로 증인으로 나와서도 굉장히 여러 가지 박 전 대통령과 최순실과의 관계라든가 어떻게 삼성 영재센터로 돈이 오게 됐는지 이런 얘기는 다 적극적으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잠시만요. 옵션 열기 실시간 검색어 일 위입니다.
아, <laughs> 조금 전에 박범계 의원 얘기하신 거 말씀이시죠?
아니죠. 제가 얘기한 캐피, 아, 못 들으셨구나.
네. 아, 아, 옵셔널 캐피털에서 백사십억.
마, 얘기 말고 댓글 알바들이 요즘 실수로 붙이는, 아, 못 들으셨군요.
예. 음.
그 얘기, 아, 시간이 없는데.
<laughs> 하세요.
옵션 열기 나, 나중에 검색어 해보세요.
괜찮습니다.
예.
<laughs> 나가서 해볼게요.
옵션 열기. <laughs> 댓글 알바들이 아직도 움직인다는 증거. 옵션 열기. 예.
어, 아마도 오타를 계속해서 한 것 같은데. 네, 하여튼.
오타가 아니라 copy paste 하다가 그것까지 카피를 해버린 거야.
그러니까, 잘못 옮긴 거죠. 음.
맨 앞에 있는 메뉴까지. 예.
그게 저작권 침해 소송할 때 제일 많이 증거로 찾는 건데. 하여튼, 얘기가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오, 장시호 씨.
자, 장시호 씨, 장시호 씨. 예.
근데 이제 법원이 왜 그러면은 검찰은 일 년 육 개월을 구형을 했는데 이 년 육 개월까지 갔냐면, 결국엔 개인적으로 비리를 저지른 부분도 도저히 묵과할 수 없을 정도가 된다는 거예요.
예.
영재센터에 이십억 원가량의 돈이 들어갔는데 이게 최순실한테 빠져나간 돈도 없고, 오히려 장시호 씨가 삼억 원 그냥 영재센터에서 횡령한 것도 명백하고 국가돈도 칠억 원을 보조금 가량을 편취를 했기 때문에 그럼 이것만 합쳐도 십억이잖아요. 사실 개인이 십억 원이라는 돈을 저지른 경제사범인 건 분명한데 일 년 육 개월 정도면 집행유예로 끝나는 건데 그럴 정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예. 아니, 이게 저, 저는 법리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음,
이미 검찰 구형이 낮게 됐고요.
많이 낮게 했죠.
많이 낮게 됐고. 근데 이제 그 검찰은 구형을 할 때, 사, 그, 양쪽 다 법조인데 모를 리가 있습니까?
그렇죠.
예, 법조, 그러니까 그 의미는 아시지 않습니까? 이, 예, 특검의 수사에 협조를 하였고, 그리고 이제 이 적폐 수사에서는 이런 협조가 굉장히 중요한데, 사법부도 좀 널리 요 사안은 이례적, 그, 예외적으로 좀 봐주세요.
<laughs> 전체 그림에서. 음. 음.
이런 거거든요.
근데 법원은 최근에 이제 여러 가지 일을 봐도 그렇지만 그렇게 큰 그림에서 본다기보다 그냥 개인에게 정확하게 떨어진 형량에 더 집중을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장시호 씨가 어제 이제 그 선고를 듣고 나서 우리 아들 지금 하나밖에 없는데 데리러 가기 약속을 해놨는데 어떻게 하란 말이냐는 얘기까지 했었거든요. 그에 대해서 이례적으로 우리가 합의를 해놓은 상황이라서 어찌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를 이제 부장판사가 합니다. 고민을 많이 하긴 했다라는 얘기인데,
저는 이제 아쉬운 게 뭐냐면, 이걸 이제 법리로 따지면 사법부는 뭐 하자가 없어요.
음. 아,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거예요.
예. 왜냐하면 형량도 너무 낮게 한 게 맞고, 그 다음에 이게, 어, 이건 이제 전문가들이 따져야 될 얘기 있지만, 강요죄냐, 공갈죄냐, 이것도 형량이 낮은 쪽으로 했고, 전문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음,
그리고 사법부가 딱히 법리적인 차원에서 질타를 당할 이유가 없는데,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일부 언론에서는 이런 표현도 쓰더라고요.
위험이 발견되었습니다.
이게 검찰의 어떤 plea bargaining 관행이라는 것을 제동을 건 거 아니냐 이런 분석도 하는데
그거는 원래 검사 판사 사이에 그런 게 있잖아요.
있으니까. 그런데 이제 저는 이걸 관행에 제동을 걸었다기보다 걸린 거죠. 법원이 능동적으로 뭔가 이렇게 검찰을 제어하려고 한다기보다 너무 낮게 들어갔던 것 같고요. 그러려면 차라리 법원도 인정할 수 있을 만한 어떤 제도적인 장치가 있는 게 낫지.
그러니까 차라리 저는 이 차원, 이, 이참에 그런 제도를 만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만들어서 공식적으로. 그러니까 사법부 입장에서 이런 거죠. 어, 이렇게 정말 법원 쪽 뜬금없이 갖고 오면 검찰도 양형기준표가 있거든요.
법에 없는데 어떡하란 거냐, 이거예요. 예.
그리고 법원도 있고.
아니, 사법부는 법에 없단 말이지, 이게. <laughs> 정상 참작이라는 게 이런 경우에 예를 들어서 검찰 수사에 적극 협조하였기 때문에 이게 없다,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해도 해도 너무 낮게 잡았다. 법원이 이렇게 본 거예요.
저는 그렇게는 보지 않고 이렇게 봅니다.
아니, 뭐.
그러니까 저는 한 개인에 대해서 엄정한 법 집행 중요하죠. 근데 이 적폐 수사는 굉장히 헌정사적인 중요도를 가진 사건인데 이럴 때는 법리를 넘어서는 어떤 사법부의 어떤 사회적, 공동체적 가치 판단 이런 것도 필요한 거 아니냐.
근데,
왜냐하면 이 메시지는 결국은 검찰 협조해봐야 소용없다. 이거, 이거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사법부에서
티비에스 구오구오쇼 백반토론.
예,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지에이치입니다.
저는 엠비입니다.
그 예산 통과는 됐다면서요.
네.
음, 됐구나.
음, 됐어.
되게 냅뒀대요?
안 되게 하려고 일야당 표결에 참석 안 했지.
참석 안 했는데도 통과됐구나.
응.
저런.
<laughs> 존재감도 없고 이제 뭐 있으나 마나.
애처롭네. 그러니까.
그래서 재미는 줬어.
어떻게 해요?
깽판 쳐가지고.
아.
예산 저 투표한 지 열한 시간 만에 그때서야 우르르 나타나가지고 우리 빼고 이럴 순 없다! 막 이런 식으로 막 해가지고 어?
그럼 일찍 오든가.
그러니까
누가 열한 시간 만에 오래.
와서 딱히 무슨 뭐 대안이나 전략이 있었던 것도 아니야.
아이고. 그냥 떼부리기.
그렇지.
아이고, 떼쟁이들.
좋은 직업이야.
그러니까.
떼부리고 월급 받고 최고지 뭐.
떼부리고 월급 받고 좋은 직업이죠. 그냥 반대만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저께도 그냥 그게 다야. 반대다! 반대다!
아이고, 무슨 건달들도 아니고 참.
이렇게 했다니까. 그래서 저기 어? 표결은 어? 참석 안 하고 피켓 시위는 또 했어요.
그 피켓에 뭐라고 썼대요?
사회주의 예산 반대. 아유, 난 참, 불쌍하잖아, 불쌍하잖아.
아이고 참 애잔하다. 아이고 어떡하니.
이제는 말빨, 글빨도 없고, 존재감도 없고, 뭐 능력도 없고.
아이고 망해가는 것 같아요.
그지?
갈 때 됐지.
아, 지났지.
망할 땐 폭삭 망해야 돼. 그래야 정신을 차리지요.
정신 안 차려도 된대. 나라는 못하게 하면 되니까.
아, 많이 망했네.
<laughs> 주의금 보내고 싶어.
응? <laughs> 얼마?
이만 원.
아이고, 손 크시다.
에이, 그래도 한시반, 저 같은 당 식구, 식구들 망해가 보내는 위로금인데, 뭐 조금 뭐 나한테는 무리지만은, 그 정도는 해야지.
응? 음.
음.
그 기왕이면은 재밌게 이만 원을 그 차떼기로 보내봐요.
어. 이거 재밌다.
차 트렁크 딱 열어봤는데 이만 원.
<laughs> 어. 야, 나 진짜 하고 싶다. 아, 이게 그 욕심난다. 이거, 이거, 나, 나 주면 안 될까? 어?
나 이런 거 많은데.
많아? 야, 이게, 음.
욕심나면은 들어가서 개그나 같이 짜봅시다.
아이들 좋으시네.
예, 들어가요. 예, 예, 문 열고.
들어갑시다. 짭시다. 야, 진짜 이게 개그.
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들어갔습니다. 그런 건 어떨까?
뭐예요?
어르신들 많이 모이는 종로나 이런 데, 그 공원 같은 데 있잖아. 그런 데 딱 갖고 얘기하는 거지. 어르신들! 어르신들한테 빨리 들라 했던 그 노인 기초연금을 자한당, 국당, 바른당, 야당들이 반대해가지고 그 연기가 됐습니다.
아하.
안 그랬으면 이십오만 원씩 저 빨리 받을 수 있었는데 야당들이 막 반대한 바람에 한 가을이나 대사 받으시게 됐어요.
그 야당들은 왜 연기한 겁니까?
선거 때문에.
선거, 아하.
선거 전에 기초연금 주게 되면은 선거 때 자기들한테 불리해질까봐.
음, 선거가 먼저구나, 민생보다는.
그렇지.
음?
민생보다는 자기들 입속다지가 먼저지.
그 바람에 우리 어르신들 사, 오, 육, 칠, 팔 다섯 달 동안 이십오만 원씩 받을 수 있었던 거 다 날라가셨네.
어. 육, 칠, 팔. 어. 이게 다 야당 때문입니다.
자, 그럼 우리 어르신들 이렇게 가만히 계셔서야 되겠습니까?
어? 어. 어르신들인데도 그럴 거라 들으시고 나서
아이, 지들 선거랑 우리랑 무슨 상관이라고 이걸들이 우리한테 이러는 거야?
그렇습니다. 항의하셔야 됩니다.
이 어르신들이 종로 공원에 모여 이제 촛불 집회하는 거야.
아이, 좋다.
야, 삼당 이리 하려면 물러가라!
아, 아름답겠네요.
어?
예.
지금 이 추운 겨울에 한 푼이 아쉬운 어르신들이 얼마나 많은데. 자기들 선거에 그 유불리 따지나 그 몇 달을 그래 밀어버려?
그 아동 수당도 미뤘지요.
밀었지. 그것도 지방선거 끝나고 주는 걸로 하자. 이렇게 하고 있지.
그래서 이런 얘기는 우리가 서로서로 많이 나눠야 돼요.
그럼, 그럼. 가족끼리, 친구끼리, 지인들끼리 나누고 이거 알아야 된다고, 이거는.
예, 그 어머니 아버지가 잘 모르시면은 많이 알려드리고.
엄마, 야당들이 선거 때 자기들 유리하려고 기초연금 저 밀었대요, 뒤로.
아이고, 그래요. 그렇게 일러 바치는 자세 참 좋습니다.
현 정부가 잘하는 게 싫었어. 야당들은 막 반대를 하고. 그 말을 손해는 국민들이 보고.
야당들 덕분에 국민 여러분들이 고생 참 많으십니다.
소방 경찰 인력 늘리는 것도 야당이 다 반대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현 정부가 잘하는 게 싫은 것도 싫은 거지만은 국민들의 삶이 좋아지는 것도 이건 뭐 싫어하는 게 아니냐. 어?
어, 설득력 있네요.
특히 지난 구 년은 나라 망친 집권 세력들이 지금 이런 일들을 전부 어깃장 놓고 있잖아. 민생과 직결된 거 전부 다. 어?
음, 그리고 그 소방 경찰 인력 늘리는 거를 자꾸 공무원 증원이라고, 응? 공무원 늘려서 뭐하냐 막 이런 식으로.
그거를 저 언론도 말이야, 소방 경찰 인력 늘리는 거라고 제대로 얘기를 저, 어? 해가지고 풀이해서 안 해요. 소방 경찰 인력도 공무원이라고 하면 공무원이니까 뭐, 뭐 틀린 말 아니지만은 그걸 자꾸만 어? 공무원 증원, 공무원 늘리기, 공무원 자꾸 늘린다, 국민 세금으로 뭐 월급 줘야 된다, 이런 식으로 몰아가요.
에이그, 기레기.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께서는 더 많이 이런 얘기들을 나눠야 할 것입니다.
가까운 노인정 경로당에 신고하십시오. 야당들 지금 하는 때문에 당장 어르신들 기초연금이 연기가 됐다. 이 사실을 알려야 됩니다.
다섯 살 미만 자녀를 둔 가정에서도 이 야당들 때문에 아동수당 연기된 얘기도 나누시고,
경찰 소방 인력 늘리는 것도 야당들이 반대하고 있다. 공무원 증원한다는 게 바로 그 얘기다. 이런 것도 설명해드리고.
음, 그리고 그거 저기 혁신 읍면동 사업.
그렇지.
음,
주민자치를 위해서 전국 읍면동에다가 주려던 예산 전부 다 깎아버렸잖아.
대단하네요.
그리고 버스에서 와이파이 잘 터지게 하자고 와이파이 예산 해놨는데, 어? 젊은 아들이 뭐 핸드폰만 들여다보게 될 거 아니냐? 그거 안 된다. 그 야당들이 지금 반대하고 있고.
음, 야당들 덕분에 통신비 부담 앞으로도 많으시겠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현 정부가 대선 공약을 갖다 지키고 싶어도 야당들이 그 공약 지키지 못하게 해괴망측한 뭐 반대를 하고 있다. 이거 말씀드려야 됩니다.
본인들의 선거 때문에 아이들, 노인들, 국민들이 밥그릇을 볼모로 잡고 있다.
이런 정당들이 국민의 삶에 과연 필요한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
나라가 잘 돌아가면 갈수록 이 본인들 선거는 불리해지는 정당들을 위해서 이 국민들이 손해를 봐야 될 이유는 십 원어치도 없지 않습니까?
지금은 국민이 주인이고 국민이 정치한 시대입니다. 그러니 국민 삶에 필요 없는 정당은 국민들 손으로다가 아주 그냥 가루를 만들어 없어도 된다는 그런 생각을 잘 합니다.
안 그러고 냅두면 지난 구 년과 같은 일들이 또 벌어질 거예요.
응. <laughs> 지난 구 년이 그렇게 좋으셨으면 그냥 냅두셔도 되네. 그럼 저희도 다, 아, 우리 다 살아나게 하는데.
이거 우린 누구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아유, 참나. 그건 그렇고 내가 이 얘기 꼭 하고 싶은데, 이걸 제대로 알리질 않으니까 우리가 맨날 목 아프게 이걸 하는 거야.
그러니까 둘이 맨날
우리도 지겨워요. 한 얘기 또 한 것 같아서.
아이고 참.
우리나 하고 있지, 이거를 누가 얘기를 하냐고, 이거를.
제발 말해줘.
어? 저건 누구야?
응?
진우션이네.
응?
동작 그만!
깜짝이야.
그러게 어떤 장난질이요?
내가 무슨 장난을 쳤다 그래?
귀신을 속이지 감히 아기를 속이려고. 내가 장담하는데 전마담 분명 좀 전에 원고 밑장을 빼서 도톰한 종이로 된 건 전마담이 갖고 나한테는 스타일처럼 얇은 종이로 된 걸 줬을 것이야. 내 말이 틀려?
틀려 틀려. 네 거나 내 거나 다 이렇게 빳빳해 빳빳해.
막 흔들지 마. 자세히 보게.
보통 종이야.
어, 그러고만. 양선장, 백문거래장 얼른 출발해.
왜 또 어딜 가려고?
전마담은 알 것 없어. 하등 도움도 안 되면서 맨날 멋을 그렇게 알라 그래.
이거 왜 이래? 아기 도움이 안 되다니. 나 입에 나온 여자야. 그러니까 말해봐. 어딜 갈라 그러는지.
그래. 확실히 쳤지.
다시 쳐?
세게 쳐. 잘 안 들려.
오늘 내가 두꺼운 거 입고 와서 다행이야.
어떤 여자라고?
나 입에 나온 여자야.
두꺼운 거 입었구만. 잘 들어. 어떤 대학 교수들이 잘 들어. 유명한 학술지에 논문을 발표할 때 자기네 자식들을 공동 저자라고 올렸다잖아.
뭐? 공동 저자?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알 것이요. 그것도 심지어 아직 중고등학생밖에 안 된 애기들을, 그것도 심지어 실험도 같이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실험기구 정리하는 것만 시켜놓고도 거기서 이랬다 해서 공동 저자로 이름을 넣어줬다는 거야.
세상에, 논문이 무슨 족보야? 그딴 식으로 이름을 올리게?
내 말이. 그래서 내가 가서 그 인간들 양심에 난 털 밑장을 확 다 빼가지고 좀 사람을 사람답게 만들어주고 와볼라니까. 양선장 뭐하고 있나.
그래.
빨리 출발해버려.
근데 아귀, 밑장만 빼가지고 되겠어?
그럼 뭐를 또 어쩌게. 표정, 응?
죽이자.
아니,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사람이 그렇게까지 저 쌀벌한 이야기를 입에 담으면 안 되지.
아니 아니, 주기자한테 알리자고.
그, 주, 아, 주 기자.
그래.
한번 몰면은 절대로 안 웃는다는 그 주 기자 말이지?
그렇지.
깜짝 놀랐네. 아이고. 그런데 주 기자는 지금 다스 주인분이라 바쁜데? 엄청 바빠. 이런 것까지 뭘 시간이 있을까?
걱정 마. 내가 부탁하면 물어줄 거야. 잠깐 있어봐. 전화 좀 걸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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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대체 누가 하는 거야, 전화를.
어, 어, 주기자.
한 번을 못 맞추네.
나 잘 들어. 나 입에 나온 여자 전마담인데 혹시 그거 알아? 어떤 대학 교수들이 자기네 자식들 스펙 쌓아준답시고 유명 학술지 논문에 공동 저자로 이름을 올려.
불안불안하네.
어, 알아. 주 기자가 벌써 물었다고? 어, 근데 뭐? 어, 세상에, 이럴 수가.
뭐, 왜, 왜, 왜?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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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어디 아파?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오바에 별 얘기도 안 하는구만.
난 놀라면 이래. 글쎄 주기자 말이 그런 교수들이 한둘이 아니래. 이번에 적발된 것만 자그마치 열 명이 넘는데.
뭐죠? 그것들 진짜로 안 되겠구만.
그치?
다들 동작 그만!
그러니까
내가 직접 가서 아주 본때를 보여줘가지고 이런 걸 씨, 뿌리를 뽑아보려니까. 양선장은 빨리 배 출발시키고 저마다면 씨디 밑장면 노래 들어 지금. 빨리 가야 쓰고 쓸게.
무슨 밑장을 빼라는 거야?
이거 지금 나온 거 빼. 이 씨디 이거 너, 이거 어디서 구했나?
내 편인 사람이 구해줬지?
구했나?
내 편인 사람.
양선장 뭐대 빨리 출발하고.
영재센터에 이십억 원가량의 돈이 들어갔는데 이게 최순실한테 빠져나간 돈도 없고 오히려 장시호 씨가 삼억 원 그냥 영재센터에서 횡령한 것도 명백하고 국가 돈도 칠억 원을 보조금 가량을 편취를 했기 때문에 그럼 이것만 합쳐도 십억이잖아요. 사실 개인이 십억 원이라는 돈을 저지른 경제사범인 건 분명한데 일 년 육 개월 정도면 집행유예로 끝나는 건데 그럴 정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예. 아니, 이게 저, 저는 법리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음,
이미 검찰 구형이 낮게 됐고요.
많이 낮게겠죠.
많이 낮게 됐고. 근데 이제 그 검찰은 구형을 할 때, 사, 그 양쪽 다 법조인데 모를 리가 있습니까?
그렇죠.
예, 법조, 그러니까 그 의미는 아시지 않습니까? 이, 예, 특검의 수사에 협조를 하였고, 그리고 이제 이 적폐 수사에서는 이런 협조가 굉장히 중요한데, 사법부도 좀 널리 요 사안은 이례적, 그, 예외적으로 좀 봐주세요.
<laughs> 전체 그림에서. 음. 음.
이런 거거든요.
근데 법원은 최근에 이제 여러 가지 일을 봐도 그렇지만 그렇게 큰 그림에서 본다기보다 그냥 개인에게 정확하게 떨어진 형량에 더 특검에서 수사를 할 때 또 법원에서 재판으로 증인으로 나와서도 굉장히 여러 가지 박 전 대통령과 최순실과의 관계라든가 어떻게 삼성 영재센터로 돈이 오게 되는지 이런 얘기는 다 적극적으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예. 잠시만요. 옵션 열기 실시간 검색어 일 위입니다.
아... <laughs> 조금 전에 박범계 의원 얘기하신 거 말씀이시죠?
아니죠. 제가 얘기한 캐피, 아, 못 들으셨구나.
음. 아, 아, 옵셔널 캐피털에서 백사십억.
말, 얘기 말고 댓글 알바들이 요즘 실수로 붙이는, 아, 못 들으셨군요.
예. 음.
그 얘기, 아, 시간이 없는데.
<laughs> 하세요.
옵션 열기 나, 나중에 검색어 해보세요.
괜찮습니다.
예.
<laughs> 나가서 해볼게요.
옵션 열기. <laughs> 댓글 알바들이 아직도 움직인다는 증거. 옵션 열기. 예.
어, 아마도 오타를 계속해서 한 것 같은데. 네, 하여튼.
오타가 아니라 copy paste 하다가 그것까지 카피를 해버린 거야.
그러니까, 잘못 옮긴 거죠. 음.
맨 앞에 있는 메뉴까지. 예.
그게 저작권 침해 소송할 때 제일 많이 증거로 찾는 건데. 하여튼, 얘기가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오, 장시호 씨.
자, 장시호 씨, 장시호 씨. 예.
근데 이제 법원이 왜 그러면은 검찰은 일 년 육 개월을 구형을 했는데 이 년 육 개월까지 갔냐면 결국엔 개인적으로 비리를 저지른 부분도 도저히 묵과할 수 없을 정도가 된다는 거예요.
예.
영, 그러려면 차라리 법원도 인정할 수 있을 만한 어떤 제도적인 장치가 있는 게 낫지.
그러니까 차라리 저는 이 차원, 이, 이참에 그런 제도를 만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만들어서 공식적으로. 그러니까 사법부 입장에서 이런 거죠. 어, 이렇게 정말 법원 뜬금없이 갖고 오면 검찰도 양형기준표가 있거든요.
법에 없는데 어떡하란 거냐, 이거예요. 예.
그리고 법원도 있고.
아니, 사법부는 법에 없단 말이지, 이게. <laughs> 정상 참작이라는 게 이런 경우에 예를 들어서 검찰 수사에 적극 협조하였기 때문에 이게 없다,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해도 해도 너무 낮게 잡았다. 법원이 이렇게 본 거예요.
저는 그렇게는 보지 않고 이렇게 봅니다.
아니 뭐
그러니까 저는 한 개인에 대해서 엄정한 법 집행 중요하죠. 근데 이 적폐 수사는 굉장히 헌정사적인 중요도를 가진 사건인데 이럴 때는 법리를 넘어서는 어떤 사법부의 어떤 사회적, 공동체적 가치 판단 이런 것도 필요한 거 아니냐.
근데
왜냐하면 이 메시지는 결국은 검찰 협조해봐야 소용없다. 이거, 이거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사법부에서
티비에스 구호고쇼 백반토론.
남는 시간이 있길래 어, 양지열 변호사님이 나오셨습니다.
어 아니 시간도 없는데 중간에 씨엠을 왜 틀고 그래요, 음악은. <laughs> 빨리 하시죠. 안녕하세요, 양지열입니다.
자, 오늘은 오 분 삼십 초 정도 드리겠습니다.
네, 십 초 지나갔어요. 빨리. 예.
자, 어, 장시호 씨 검찰 구형량보다 높은 형을 받았다.
예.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많이들 깜짝 놀랐는데요. 저도 사실은 놀랐고 어떻게 보면 좀 방심했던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 누가 방심한 겁니까, 지금?
그럼 저도 그랬고 뭐 언론에서 나오는 보도만 보다 보니까
검찰 쪽에서도 그렇고, 장시호 씨가 특히,
예, 검찰에서도 그랬고 장시호 씨는 어제 기자회견 준비를 하고 사실은 갔었죠. 뭐 복장이나 뭐 머리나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온 뒤에 소회 같은 걸 밝힐 준비를 했었던 것으로 보여요.
그러니까요.
실제로
여러 가지로. 근데 바로 법, 법정 구속이라는 건 법정에 들어갔다가 거기서 나오지 못하고, 예.
구속이 됐죠. 그냥 바로 이제 피고인석 뒤에 작은 문이 있거든요.
예, 거기서 수갑 차고 가버리는 거군요.
대기실로. 거기서 바로 구치소로, 이제 서울구치소로 이송이 됐는데, 그 얘기는 제가 왜 방심이라는 표현을 쓰냐면, 다들 국정농단과 관련해서 장시호 씨가 했던 역할 쪽에만 좀 초점을 많이 맞췄던 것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어떤 진술을 했었고, 집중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장시호 씨가 어제 이제 그 선고를 듣고 나서 우리 아들 지금 하나밖에 없는데 데리러 가기 약속을 해놨는데 어떻게 하란 말이냐는 얘기까지 했었거든요. 그에 대해서 이례적으로 우리가 합의를 해놓은 상황이라서 어찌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를 이제 부장판사가 합니다. 고민을 많이 하기는 했다라는 얘기인데,
저는 이제 아쉬운 게 뭐냐면, 이걸 이제 법리로 따지면 사법부는 뭐 하자가 없어요.
음. 아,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거예요.
예. 왜냐하면 형량도 너무 낮게 한 게 맞고, 그 다음에 이게, 어, 이건 이제 전문가들이 따져야 될 얘기겠지만, 강요죄냐, 공갈죄냐, 이것도 형량이 낮은 쪽으로 했고, 전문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음.
그리고 사법부가 딱히 법리적인 차원에서 질타를 당할 이유가 없는데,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일부 언론에서는 이런 표현도 쓰더라고요.
위험이 발견되었습니다.
이게 검찰의 어떤 plea bargaining 관행이라는 것을 제동을 건 거 아니냐 이런 분석도 하는데
그거는 원래 검사 판사 사이에 그런 게 있잖아요.
있으니까. 그런데 이제 저는 이걸 관행에 제동을 걸었다기보다 걸린 거죠. 법원이 능동적으로 뭔가 이렇게 검찰을 제어하려고 한다기보다 너무 낮게 들어갔던 것 같고요.